안녕하세요. 고은별신당입니다. 곧 있으면 칠월 칠석입니다. 아래 번호로 문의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장사를 해야 하는 팔자를 가지신 분들 있잖아요.
네네. 센 사람?
센 사람이에요?
센 사람이라기보단 어, 제가 그래요.
음.
너는 고집이 그래서 장사해야 돼. 오히려 고집 불통인 사람들이 장사하면 잘해요. 내 고집이 있고 내가 뭔가를 하고자 하는 그런 성향이 굉장히 강한 사람이 장사를 해야지, 뭘 해도 하는 분만 팔 거 아니야. 뭘 해도 된다라는 거죠.
음.
그냥 이래도 흥 저래도 흥 하는 사람들은요, 장사하면 다 말아먹습니다.
음. 음.
그냥 있잖아. 아유 그냥 가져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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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져가. 그것도 옛말이야.
음.
옛날 어른들이 장사하면서 엄청 퍼주고 응 그래 아유 먹고 가. 그게 돈 벌었지. 요즘에 그러면 돈 벌어요?
못 벌죠.
아니잖아.
네.
뭐 각, 뭐 반짝 그럴 수 있지. 어려운 사람들 와가지고 왜 뭐 이렇게 또 소문 나가지고 그러면은 잠깐 뭐 이렇게 가가지고 뭐 사주는 거? 그 잠깐이지.
음.
근데 그 집이 만약에 맛이 없는 집이야.
음.
누가 사, 사 먹겠어? 어려운 사람 도와주는 데라고 소문은 났는데 맛이 없어. 갈 거야 안 갈 거예요?
음. 음.
그러면은 그러니까 반짝이잖아. 그 한 달.
네.
그것처럼 내 고집 있는 사람, 이래도 흥 이 정도면 괜찮아가 아니라 진짜 똥고집 있는 사람들.
음.
저는 딱 그래요. 어 너는 그냥 장사해. 남 밑에 있지 말고. 근데 내, 그러니까 내 마음대로 못하니까 화가 나는 사람들 있잖아요.
음.
막 승질나고 막 다 때려 부수고 싶은 사람들. 성격 파탄자가 아니라 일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 똑부러지는 사람들은 장사를 할 그게 아니라 자, 빨리 승진을 해.
음.
빨리 승진해서 내가 빨리 높은 위치에 올라가 사람들 지시를 한다던가, 아니면은 그걸 가지고 나와서 그런 성향, 성향 가지고 장사를 한다든지 그러면 잘 돼요. 왜 남 탓하고 이래도 어, 장사하라고 해서 사업하면은 뭐 돈 많이 번다고 해서 했는데 대인이 많이 막 남 탓하는 사람들 있잖아.
네.
많잖아. 니는 팔자에 장사를 하라고 해서 장사를 어디 점집 가서 사업하라고 사업했더니 홀딱 말아먹었어요. 이 의지가 그거밖에 안 되니까 말아먹는 거지.
음.
그, 그리고 봐봐요. 무당이 장사를 한다 하라고 해서 그 말만 쏠랑 듣고 장사에, 장사한 니도 바보다. 맞지 않나요? 맞잖아요. 그것처럼 이 진짜 똥고집 있는 사람들은 뭘 해도 잘 돼요. 그리고 나는 이것저것 안 진짜 한, 한 우물만 파는 거. 만약에 미용만 미용만 하고 짜장면만 만들 거면 짜장면만 만들고, 이거를 막 오만 잡다한 거 다 갖다 놓고 파는 데가 아니라 잡동사니 파는 데가 전문적 딱 그거만 하는 사람들.
전문적으로. 음.
왜 전문점 가면 짬뽕 정도 짬뽕 짜장 딱밖 그밖에 없잖아.
네.
그것처럼 딱 그것만 파고 드는 데는 진짜 잘 되잖아요.
음. 음.
그렇게.
장사해야 되는 팔자인데 현실적으로 장사를 안 하고 이렇게 살아가요.
음. 음. 네.
그러면은 어떤 인생을 살아갈까?
음. 그래도 잘, 잘 살아가긴 하죠. 나쁘진 않죠.
음.
뭐 꼭 장사 안 한다고 뭐, 뭐 인생이 바뀌진 않아요.
음.
근데 이게 이건 현실적인 대답이잖아요.
음.
근데 조금 답답하지, 자기 삶이. 이렇게 해서 왜 제가 손님들한테 너는 또 장사를 하라는 이유가 있어.
음.
사람하고 부대끼고 살아야 되는 사람들 있죠. 접촉하고 살아야 되는 사람들.
네.
사람하고, 그러니까 사무실에 앉아서 사인해 주세요. 막 이런 일상적인 일을 하는 거 말고 이런 거 하게 되면 답답하잖아.
음. 음.
근데 장사를 하게 되고 만약에 뭘 해야 되면 아유 뭐 주문 뭐 하시겠어요? 뭐 반찬 나왔으면 뭐 이렇게 사람들이 소통하고 또 부딪힐 수도 있잖아.
음, 음,
직원들하고도 그지? 접촉을 한다라든지 뭐 그런 있을 거 아니에요.
음,
이렇게 활동적으로 움직이고 그렇게 못 사니까 답답하지. 엄청 답답은 하지.
음,
살아간 지장은 없지만 답답은 하지. 그래서 답답해서 오시는 분들이 많죠. 그러니까 점집에 와서 제가 직장생활 하고 있는데 하, 장사를 하고 싶은데 하, 여건 안 되는데 제가 몇 년 후에나 장사를 할 수 있을까요?
아,
그러니까 점집에 와서 묻, 묻잖아요, 사람들이. 뭐 이제 이해가 되죠.
음, 네. <laughs> 근데 그러면 장사해야 되는 팔자가 장사를 하면 성공 확률이 높나요?
어, 음, 음. 높죠. 그 팔자를 가졌어도 왜 있잖아. 고집이 세진다고. 그 팔자를 가졌어도 그 사람 성향을 봤을 때 게으른 사람은 절대 장사하면 안 돼요. 네, 아무리 고집이 세고 맛있게 잘한다고 소문나도요. 게으른 사람은, 그런데 내가 좀 게으른 것 같아. 그럼 장사하지 마세요. 망합니다. 장사하려면 한 시간 자고 두 시간 자고 진짜 이래야 되고 요즘 같은 이런데 그 맞잖아요.
맞아요. 치열하잖아요, 또.
어, 개발돼도 한 집 걸로 고깃집이고 한 집 걸로 중국집이고 맞잖아요. 그것처럼 장사는 하려면 정말로 부지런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싶어. 남들 두 시간 자면 나는 진짜 한 시간만 자야 되는 거고, 그리고 내가 얼마만큼 부지런하냐 그것도 장사를 하는 데 있어서 크게 그것도 있는 것 같아.
음,
근데 꼭 그게 없어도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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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분 있죠. 저는 저희 집에 뭐 신랑도 돈도 잘 벌고 나쁘지 않아요. 그래서 그냥 소일거리 삼아 뭐 작은 커피숍이라든지 뭐 그냥 작은 뭐 소품 가게, 뭔 말인지 알죠?
음, 음,
그런 거 그냥 뭐 하려고 하는데 어때요? 그러면 어 그냥 하세요. 돈은 벌까요? 돈 벌려고 하는 거 아니잖아요. 그냥 하세요.
음,
맞잖아. 내가 돈을 벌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집에 놀기는 그렇고, 그렇다고 내가 사오십 엄마들이야.
맞네. 어,
근데 어디 가고 내가 뭐 직장생활 할 것도 아니고 어디 취업할 것도 아니고 놀기는 싫은데 그런 분들 있잖아요.
음,
그러면 어, 큰 돈 벌 거 아니니까 그냥 뭐 생활비 정도 벌 거니까 그냥 하세요.
네.
그렇지. 돈 많아서 한다라는데 하지 말라고 왜 해?
음,
그러다가 뭐 망한 건 어쩔 수 없는 거고.
음.
그냥 그냥 있잖아요. 왜? 어, 저는 월세만 내면 돼요. 알죠?
아.
월세만 내고 그냥 뭐 직원들 월급 주지만 하면 돼요. 어, 하세요. <laughs> 음, 많아. 은근히 그런 사람들.